네, 안녕하세요. 배좀비월드의 배좀비입니다. 오늘은 리뷰 컨텐츠를 할 겁니다. 어떤 리뷰 컨텐츠를 다룰 것이냐면 여기 제 옆에 마이크들이 보이시죠? 그렇습니다. 오늘은 바로 마이크 리뷰입니다. 유튜브를 하시는 크리에이터 분들께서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브랜드라고 하면 제일 먼저 떠올리실 것들이 바로 로데의 마이크일 겁니다. 로데라는 호주 브랜드의 제품들이고 대부분 로데 비디오 마이크로라는 것을 사용을 하실 거고, 그 중에는 와이어리스 고라던가 아니면은 다른 타 제품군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오늘은 이미 많은 분들께서 제품 리뷰를 해주셨지만 혹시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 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을 거라는 가정하에 로데 비디오 마이크로와 로데 와이어리스 고 두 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지금 녹음은 보시는 것처럼 와이어리스 고로 마이크를 사용하면서 녹음을 하고 있고, 두 마이크를 사용을 하는 환경은 똑같은 body 볼륨 레벨을 설정한 상태에서 녹음을 진행을 할 겁니다. 영상에 따로 기재를 해서 어떤 오디오를 사용했는지, 어떤 마이크를 사용했는지 남겨드릴 테니까 한번 수음 능력이라던가 오디오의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두 개의 박스를 들고 있습니다. 왼쪽은 로데 비디오 마이크로, 오른쪽은 와이어리스 고. 일단 박스 크기부터 차이가 조금 나죠. 이 두 마이크는 모두 카메라에 장착해서 사용하는 마이크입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폰에서 사용하실 분들은 별도의 어댑터가 필요하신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두 마이크의 가장 큰 차이점은 지향성 샷건 마이크냐 아니면은 무선 핀 마이크의 형태이냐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대도 다르지만 두 마이크는 엄연히 활용의 목적 자체가 조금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구성을 먼저 살펴보고서 마이크별 자세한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제품이 비디오 마이크로 제품이고 많은 분들께서 언박싱을 하셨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본체가 들어있고 보시면 이렇게 windbreaker dead cat이 달려있고 본체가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재질은 메탈이고요. 마이크가 지향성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앞쪽에 달려 있습니다. 뒤에는 단자, 본체 연결할 수 있는 오디오 단자를 꽂을 수 있는 홈 외에는 별도로 없습니다. 패시브 마이크이기 때문에 별다른 기능을 할 수 있는 조작부는 따로 없어요. 이렇게 슈에다가 꽂을 수 있는 결합부가 있고, 이거는 이런 식으로 충격이 있을 때 완충이 될 수 있게 휘어지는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딱 고정을 시킨다고 했을 때는 오디오선을 여기 있는 홈에다가 끼워주지 않으면은 되게 이렇게 흔들리기 때문에 항상 고정을 여기 시켜주고서 사용하셔야 돼요. 이거는 오디오 케이블, 본체와 연결할 때 쓰는 거죠. 설명서도 있고 보증서도 있는데 보증서 번호가 있기 때문에 뒤로만 보여드릴게요. 자, 다음으로는 와이어리스 고입니다. 이미 제가 사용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따로 빼놓긴 했는데 먼저 박스를 까볼게요. 이런 식으로 뜯으면 이게 충전식 마이크이기 때문에 이렇게 충전할 수 있게 케이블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서가 있고, 이게 그 논란의 작고 귀여운 dead cat입니다. 보시면은 마이크에다 꽂을 수 있는 dead cat인데 보기엔 되게 작고 귀여운데 문제는 얘가 고정이 안 돼요. 그래서 왜 두 개를 넣어줬는지 알 것 같습니다. 잃어버리면 딴 거 쓰라고. 자, 이렇게 파우치 포함되어 있고요. 파우치 들어가 있고 본체 송신기와 수신기가 있습니다. 오디오 케이블 들어있고요. 먼저 수신기입니다. 그러니까 받는 거죠. 카메라에다가 직접 꽂는 수신기. 보시면은 뒷면에 클립으로 되어 있어서 이게 벌린 상태에서 핫슈에다 꽂으면 고정이 돼요. 그리고 위쪽에는 이렇게 전원 버튼, 이거를 길게 3초 정도 누르면은 디스플레이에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서 켜집니다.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와이파이로 연결이 되는데 이 두 기계를 동시에 키면은 3초 정도 만에 바로 와이파이로 서로 페어링을 해버려요. 되게 빠르기 때문에 굉장히 편합니다. 이거 잡는데 한나절이면 사실 되게 짜증나거든요. 페어링이 바로 되고 측면에는 데시벨을 조절할 수 있고 옆에 링크를 하는 버튼이 있어요. 링크가 풀렸을 때 누르면 다시 링크가 되는 그런 것 같습니다. 데시벨은 이거를 아래쪽에 이렇게 보시면 칸이 있죠. 누를 때마다 데시벨이 조절이 됩니다. 소니 M3 같은 경우에는 데시벨을 한 칸 정도 놓고 카메라 본체 오디오 녹음 소리를 한 15? 10에서 15 정도 두고서 후반 작업할 때 오디오를 잡아주는 게 조금 더 깔끔하고 노이즈 없는 소리가 녹음이 되더라고요. 옆에는 충전할 수 있는 USB-C 타입 포트 있고, 이 부분은 본체와 오디오 케이블, AUX 케이블 연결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송신기죠. 이제 여기서 마이크로 바로 녹음을 해서 쏠 수 있습니다. 여기 배터리 잔량이랑 연결 상태를 표시해주는 램프가 있고 똑같이 클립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라발리에, 그러니까 별도의 핀마이크를 꽂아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꽂아서 가벼운 걸 위쪽에 달고서 쓰셔도 돼요. 똑같이 충전 단자 있고 전원 있습니다. 간단하죠? 네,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살펴봤는데요. 일단 구성품 자체가 막 이것저것 산만하게 많지는 않지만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다 들어가 있고 사용하는데 지장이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too much하고 쓸데없는 게 많이 들어가 있는 것보다는 간단하게 필요한 것만 들어가 있는 게 훨씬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마이크가 서로 이렇게 다른 구성품으로 있는데, 앞서 제가 목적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로데 비디오 마이크로 같은 경우에는 지향성 샷건 마이크, 말 그대로 바라보고 있는 방향에 대해서 전체적인 수음을 다 하는 마이크입니다. 조용한 실내에서 녹음을 이렇게 할 때는, 촬영을 할 때는 크게 다른 잡소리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깔끔하게 녹음이 가능하지만, 이 마이크 같은 경우에 야외에서 수음을 할 때, 특히나 야외에서 브이로그나 인터뷰식의 영상을 찍을 때는 주변 사운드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쉬운 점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이거랑 다르게 반면에 이제 로데 와이어리스 고 같은 경우에는 사람의 목소리를 수음하는데 조금 더 특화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달고 목소리를 내고 녹음을 하게 되면은 이 마이크에서 담아내는 가까운 소리를 위주로 증폭시켜서 담아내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주변의 현장감 있는 사운드를 같이 담기보다는 사람의 목소리를 따는데 더 목적이 있는 마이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한번 각 마이크가 어떤 식으로 수음이 다르게 되는지 실내와 실외 두 가지 상황에서 한번 각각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녹음하고 있는 로데 와이어리스 고의 수음은 지금처럼 계속 앞에 녹음을 했었던, 앞에 영상을 촬영했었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오디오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카메라 본체의 사운드 오디오 수음 레벨은 소니 알파7 마크 3 기준 오디오 레벨 15를 맞춰놓고, 와이어리스 고 같은 경우에는 데시벨을 최소 한 칸으로 맞춰놓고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로데 비디오 마이크로로 녹음을 하고 있고요. 동일한 세팅에서 녹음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실내고 제 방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현장감이 많이 들어가진 않는데, 좀 이따가 이 카메라를 들고 밖에 나가서 한번 주변 수음이 어떻게 되는지도 비교를 해볼 생각이에요. 지금은 실내에서는 이 두 마이크가 이 정도의 수음 차이가 있다라는 정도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테스트를 위해서 밖에 나와 있고, 현재 꽂혀 있는 거는 로데 비디오 마이크로가 꽂혀 있습니다. 지향성 마이크기도 하고 지금 카메라랑 저랑 사이의 거리가 1.5m 정도 되기 때문에 제가 말을 이렇게 해도 목소리가 잘 들어가지 않을 거예요. 주변 소리가 같이 들어가기도 하고 마스크까지 썼기 때문에 더 오디오가 안 들어가고, 더군다나 제가 고개를 돌리고 이렇게 말하거나 이렇게 말하면 더 녹음이 안 됩니다. 한번 멀어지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네, 지금 점점 점점 목소리가 안 들리실 거예요. 대신 이 마이크는 주변의 공간감, 공간음을 같이 담을 수가 있고 뭔가 좀 현장감 있는 소리를 녹음하기에는 조금 더 괜찮은 목적의 마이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로데 와이어리스 고를 통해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보이스 레코딩에 조금 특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정도 거리에서 말을 한다고 해도 오디오가 다른 게 섞이거나 잘 안 들리거나 하진 않아요. 그리고 이게 스펙상으로 나와 있는 녹음 가능한 송신 수신이 가능한 거리가 50m 정도 되기 때문에 한번 제가 여기서 멀어져 가면서 목소리가 녹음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현재는 1.5m 정도 떨어져 있고요. 아마 이 정도면은 10m 정도 떨어져 있을 겁니다. 한번 계속 더 가볼게요.
이 정도면 20m 정도 된 것 같아요. 사실 뭐 이렇게까지 떨어져서 녹음할 일이 많이 없긴 하지만 스펙상 이 정도 거리가 지원이 된다고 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도 주변 음보다는 제 목소리가 거의 녹음이 되고 있을 겁니다. 이 정도 거리에서 녹음이 되는지 확인 한번 해보고요. 저도 녹음이 어떻게 깔끔하게 되고 있는지 궁금하긴 하네요. 네, 이렇게 실내와 실외 양쪽에서 수음이 어떻게 각자 마이크가 수음을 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여름이라 많이 더워서 좀 더 과감하게 녹음 촬영을 하지 못한 점이 좀 있으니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제품에 대해서 오디오에 대한 차이 비교를 보여드리고 들려드렸으니 이것에 대해서 제가 사용하면서 느꼈었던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말해볼까 합니다. 먼저 로데 비디오 마이크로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가장 큰 장점은 가성비죠. 수음이 되는 수준에 비해서 가격이 나름 만족스러운 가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정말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 그래도 현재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2020년 6월 기준으로 봤을 때 최저가 자체가 한 8만원 선? 8만원이 조금 안 되는 가격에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너무 저렴하지 않고 어느 정도 가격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 그 가격대에 만족감 있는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유튜버 분들께서 추천하시는 이유도 그거고요. 그리고 일단 마이크로 촬영을 할 때 수음을 하는 목적이 주변에 현장감 있는 오디오를 같이 담으시려는 분들이거나 아니면은 뭐 여행 영상 혹은 이렇게 조금 브이로그를 일상에서 좀 많이 찍으시되 보이스의 비중이 조금 적으신 분들한테는 괜찮으실 것 같아요. 또한 실내에서 이렇게 멘트를 저처럼 치는 영상을 찍는다고 하더라도 실내 조용한 환경에서 영상을 찍으시는 분들에게는 괜찮은 마이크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마이크 자체가 또 하나의 장점은 패시브 마이크이기 때문에 별도의 배터리나 안에 내부에서 수음을 처리하거나 하는 별도의 기능을 갖춘 마이크가 아니라 말 그대로 패시브, 카메라에서 오디오를 수음하는 것에 대해서 도와주는 역할의 마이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카메라 바디에 따라서 이제 오디오 수음이 어떻게 되는지 그 앰프의 능력에 따라 마이크의 성능이 조금씩 변화할 수 있다라는 점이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단점이라고 할 만한 건 사람의 목소리를 녹음하기에는 취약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도 보면 장점이자 단점인데 현장감이 담기는 마이크이기 때문에 그만큼 사람의 목소리에 집중을 하는 녹음을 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점이 많이 있어요. 주변이 시끄러운 상황에는 당연히 사람 목소리가 묻힐 수밖에 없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염두를 하셔야 됩니다. 또 하나, 지향성 샷건 마이크이기 때문에 이 마이크가 바라보는 방향에 대해서는 녹음이 잘 돼요. 하지만 마이크가 바라보지 않는 곳에서 좌측, 우측 뒤돌아버리거나 카메라 뒤쪽에서 목소리를 내거나 소리를 녹음하려고 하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녹음이 잘 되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이 조금 불편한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는 와이어리스 고의 장점과 단점입니다. 일단 장점은 이렇게 보이스, 그러니까 사람 목소리 녹음하는데 정말 편한 장점이 있어요. 사실 많은 분들께서 쓰시고 저도 쓰고 싶어 하는 소니의 녹음기 오디오 레코더 같은 경우에는 가격 대비 성능이 굉장히 좋고 가볍고 편안하지만 어떻게 됐던 간에 카메라와 별도로 후시 녹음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오디오 싱크를 맞춰줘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로데 와이어리스 고 같은 경우에는 보이스 레코딩을 따로 맞춰줄 필요 없이 하나의 오디오로 녹음이 된다는 장점과 함께 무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편하게 장착을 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이렇게 단순히 클립으로 꽂아서 녹음하는 거 말고 여기 별도의 마이크를 꽂을 수 있는, 라발리에를 꽂을 수 있는 파이가 단자가 있기 때문에 꽂아서 송신부를 주머니에 넣고 다른 곳에 꽂고서 이제 마이크, 핀 마이크, 라발리에만 가볍게 달아서 녹음을 하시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야외에서 혹은 실내에서든 사람의 목소리를 따는 데는 정말 괜찮은 마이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배터리가 생각보다 충전하면 오래가요. 이게 내장 배터리를 가지고 있는데 완충을 했을 때 최대 7시간까지 간다고는 합니다. 제가 7시간까지 풀로 돌려보진 않았지만 적어도 야외나 실내에서 영상을 길게 촬영했을 때 마이크 배터리가 부족했었던 적은 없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야외에서 촬영을 하고 나서 다시 돌아서 충전만 해주면 되는 아주 간단한 오래 쓸 수 있는 배터리를 가지고 있고, 또 하나의 장점, 정말 가볍습니다. 이게 기계가 30g대, 이게 무게가 말도 안 되게 가벼워요. 그래서 물론 이렇게 바로 이제 옷깃이나 카라 같은 곳에 이렇게 클립을 통해서 와이어리스 고를 꽂고서 촬영을 하면 보시는 것처럼 살짝 내려가 있죠. 이게 30g이라는 무게가 가벼운 무게긴 하지만 꽂고서 할 때는 많이 흘러내릴 수도 있어서 이렇게 막 마냥 가볍지는 않지만 그래도 동급에 있는 다른 무선 마이크, 송신기와 수신기가 있는 마이크들 중에서는 정말 가벼운 무게예요. 그리고 정말 쓸 수 있을 만큼 긴 배터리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목적성에 맞게 정말 쓰시고 싶으신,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괜찮은 마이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실외, 야외 촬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송신 거리, 송수신 거리가 생각보다 되게 깁니다. 그렇게까지 멀리 녹음을, 마이크를 사용하실 일은 많이 없겠다만 조금 더 야외에서 자유롭게 이동을 하면서 촬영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단점에 대해서 말해봐야겠죠. 일단 이 마이크의 단점 첫 번째는 가격입니다. 사실 가격이 그렇게 비싼 건 아닌데요. 그러니까 이 정도 성능에 이 정도 송수신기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는 마이크들 중에선 평균적인 가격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찌됐든 간에 지금 현재 기준 2020년 6월 기준 최저가가 30만원 조금 안 됩니다. 한 27, 8만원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는데 처음 장비를 사시는 분들에겐 부담이 되는 가격이실 수도 있어요. 유튜브에 정말 나는 이 오디오 사람 목소리 녹음하는 것에 끝장을 보겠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어느 정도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이긴 한데, 처음 진입하시는 분들 혹은 조금 저렴하게 좀 경제적으로 구성을 맞추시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부담이 되는 가격인 건 사실입니다. 물론 저는 이 가격에 이 제품을 구매하는 거에 대해서는 충분히 만족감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구매를 하겠지만, 조금 예산대를 많이 고려하시는 분들에게는 가격이 부담이 되실 수도 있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단점입니다. 두 번째는 일단 보통 이런 식으로 오디오 녹음을 하는, 사람의 보이스 레코딩을 하는 무선 송신기, 수신기가 있는 마이크들은 보통 두 개 정도의 송신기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마이크가 두 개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 세트입니다. 송신기와 수신기가 한 세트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서 한 명의 목소리를 녹음하는데 문제가 없는데 여러 명을 동시 녹음하기가 힘들어요. 인터뷰식으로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은 마이크를 주고받아야 된다던가 하는 식으로 녹음을 해야 되는데, 아니면 송신기, 수신기를 두 개 써야 되는데 그러면은 다시 오디오 레코딩이 힘들어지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 1인 컨텐츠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괜찮은 마이크일 수 있으나 인터뷰가 있거나 여러 명이 같이 보이스 레코딩을 해야 될 때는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럴 땐 오히려 송신기가 여러 개 있는 마이크를 사용하시는 게 훨씬 나으실 수도 있어요. 세 번째는 뭐 마이크 자체의 아쉬운 점이라기보다는 구성품에 대한 아쉬운 점인데, 같이 들어가 있는 dead cat, 그 귀여웠었던 검정색 털들, 걔들이 정말 잘 빠집니다. 왜 두 개를 넣어줬는지 알 수 있을 정도로 잘 빠져요. 고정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얘들을 바깥에 바람 소리를 좀 잡아주려면 끼고서 해야 되는데 끼고서 하다가는 잃어버리기 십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도로 뭐 꼬매서 달아놓던 아니면 고정을 시키는 방법을 찾지 않는 이상 이게 생각보다 빨리 잃어버리실 수도 있다라는 단점이 있겠네요. 네, 이렇게 오늘 로데의 두 마이크, 비디오 마이크로와 와이어리스 고 두 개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 목적에 맞게 각자 필요하신 상황에 있으신 분들께서 이게 이런 부분에서 조금 괜찮을 수 있겠구나, 아니면 이런 부분에서 다른 게 더 괜찮을 수 있겠구나 라고 고민하시면서 조금 보탬이 되실 수 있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기회가 된다면 다른 다양한 마이크에 대해서도 비교하면서 영상을 담아보려고 하니까요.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